Your pretty eyes make me smile, and your little fits make me stay with you. Eyelashes.
바로 까볼게요. 이건 에버라인이고 2차 되면 바뀔 거예요. 얘네가 3차라고 하던데. 미공포. 와, 중복 파티. 와, 중복 파티. 끝. 끝, 끝.
놀랍게도 고장을 생겼다.
준등기깡을 해보겠습니다. 까볼게요.
되는 거 어떡해. 아, 무섭다.
짠.
많이도 샀다.
이게 얼마라고요?
얼마죠?
다 해서 24,000원. 준등기까지 해서.
사라진 돈.
아니야, 이 정도면 만족해. 자, 화면 녹화도 하고 뜯어주세요.
예. 근데 솔직히 세 개 다 온전한 게 없어. 다 착각하고 냈다 찢어가지고 멀쩡한 건 없다. 와, 얼마 만에 듣는 거니? 온 것도 잊고 있었다.
엄청 꼼꼼히 하셨네.
아니, 뜯다가 손 넘어가 있다.
깍!
깍!
나 근데 저거 실물 이미 봤지?
앞! 그렇게 절 슬프게 하지 마십시오. 이걸 아니 뜯었는데 뿅 하고 날라감. 너무 맥없이 날아가는 게 아닌지.
아, 쓰레기. 지구야, 미안해.
누가 미안해. 덕후가 말한다. 미쳤다. 뭐가 있다. 짠.
와, 저 익숙한 뒷면.
짜란. 짜란.
미공포. <laughs>
아, 꼼꼼함들 진짜 인정해드려야 한다. 아, 뭐야?
응? 응?
누가 상자 파먹음?
뭐, 다 파먹은 건 아니니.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
그니까.
아니, 어? 나온다. 아, 깜짝이야. 너무 닮아서
같은 사람이에요.
같은 건 줄 알았어.
같은 사람이에요.
난 착장만 비슷하면 뭔가 자꾸 착각하게 돼. 같은 걸 산 건
근데 미공포 후반기 더 예쁘던데.
내가 또 잘못 산 건지. 난 멍청한 날 믿을 수 없기 때문에. 후반 거 어림도 없다. 짠. 짠. 자꾸 슬리브에 내 얼굴이 비칠까봐 자꾸 조마조마한데.
<laughs> 미공포가 왜 생각?
잘라요.
아, 웃겨. <laughs> 지금 미안해.
내가 박스는 재활용하도록 할게. 지구야 미안해.
<laughs> 나도 미안해. 끝인가요?
끝! 앨범 강 끝! 아, 앨범 강래. 준등기깡 끝!
오케이, 끝.
쓰레기만 잔뜩 만든.
오랜만에 돌아온 준등기깡. 지마켓 1차인가? 1.2 주고 샀고요. 어라, 이렇게 보내줄 줄 몰랐는데. 구겨지진 않았겠지? 한번 확인해. 뭐 하자는 딱히 없는 것 같고. 짠. 짠. 이제 넣어줄게요. 너 어디였더라? 요즘 쓰고 있는 콜렉트북 다이소. 어렵게 구했어. 됐다. 끝. 짠. 택배가 왔는데 어디서 온 건지 모르겠어. 일본에서 왔나? 주소가 있어서 뜯고 올게요. 일본 분한테 메모리 없는 포카를 샀거든요. 근데 그걸 보내신 것 같아요. 근데 산지 진짜 얼마 안 됐는데 되게 빨리 왔다. 제가 보낸 건 선편은 막 이 두 달 막 걸리고 그랬는데. 한 장은 아는 언니가 자기 갖고 싶다 해서 같이 샀고요. 내 거는 요거. 색감이 잘 안 나오네. 아, 옆으로 여는 거네? 나 옆으로 여는 톱로드는 처음 봐. 실은 탑로드 센 건 같아요. 기스가 없어. 짠. 예쁘다. 지금 빛이 어두워서 잘 안 나오는데.
요건 이미 있는 거? 예쁘다. 하자는 없고 얘도 제 건 아니지만 얘도 하자는 없네요. 깔끔해. 얘는 그대로 다시 넣어줄게요. 끝. 짠! 이거는 사인 폴라고요. 이거는 준등기. 사인 폴라 먼저 뜯어야, 준등기 먼저 뜯어야 되냐? 준등기는 뭔지 아니까 준등기 먼저 뜯을게요. 이거는 5장 일괄 양도 받은 거예요. 모여봐요, 포카의 숲. 칼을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 <gasps> 이걸 드디어 구했어, 내가. 내가 이걸 드디어 구했다고. 교환도 안 구해줬는데. 갈망을 얻었다. 그리고 이거는 되게 빨리 구한 5차 영통인가? 얇아서 걱정인데 얇은 거 치곤 잘해주셨어. 아! 아! 나 갈망 얻었어. 아! 이것도 예쁘다. 이거 이제 하자를 봐볼까요? 없고 없고. 근데 이렇게 이게 포카가 화질이 별로인 것 같냐? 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살짝 공장 하자겠지? 없다고 하셨으니까. 이거 뒷면이 이렇게 생겼네. 갈망 갈망 갈망. 내 갈망이야 이거. 내 갈망 포카 드디어 영접. 이것도 하자 없음. 이것도 내 갈망이야. 갈망이 왜 이렇게 많아? 아, 귀엽다. 이것도 없네요. 이번 포카는 다 유광이라 좋은 것 같아요. 그 후주펜 빼고. 쓰레기. 지구야 미안해. 그리고 이거! 하, 떨린다. 왜냐면 이미 지원이가 아닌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떨려요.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킬까봐 겁나. 아, 근데 이거는 미공개라서 혼자 보고 반응할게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 네, 내가 보여주고 싶어도 미공개라서 봐볼게요. 뭐가 멘트가 있거든요. 아! 이름 봐버렸어.
왔고요. 보여줄 수가 없어. 아니 왜 채를 안 맞춰주는 거야 C9은? <laughs> 일단 끝! 짠. 이렇게 그냥 언박싱으로 비디오를 끝내기가 아쉬워서 브이로그라고 하긴 좀 애매한. 그래서 요청이 들어왔던 콜렉트북 포카 소개를 하려고 해요. 근데 제가 지금 원래 이걸 쓰고 있었잖아요. 이게 시진님이 제가 가졌던 건데 <laughs> 해송지가 이렇게 벌어져가지고 이거는 투명 포카 그냥 이런 거 있잖아요. 모으는 용으로 쓰고 있고요. 이건 제가 아직 <laughs> 콜북을 사지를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쓰고 있고 이렇게 쓰고 있고 임시로 콜북 샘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표지는 이거 뭐냐 다이소 슬리브 있잖아요. 그거를 잘라서 포카 여기 안 들어가더라고요. 포토카드 사이즈가 아니라서 이걸 잘라서 앞에다 넣어줬고 뒤에는 그냥 비공급 발주할 때 같이 뽑은 지원이 흑발 중에 제일 좋아하는 사진, 흑발 중에. 그리고 여기는 사인 폴라가 있고요. 여기 뒤에는 지원이 닮은 마멜 폴라로이드 포토카드 홀더 살 때 이런 거 사면 줄 때 그거 주는 거를 꼽아놨어요. 뭐 여기서부터 다들 아시는 거 아리송 학생증, 그리고 이거는 컨셉 포토 카드, 이거는 셀피. 이게 아마 마뮤테 1차일 거예요. 제가 없는 게 모켓샵 1, 2차거든요. 이거는 지마켓 미공포, 이거는 또 마뮤테 2차, 모켓샵 2차 없어서 표시해놨고, 이제 이거 보이프렌드 Q버전 1, Q버전 2, A버전 1, A버전 2, 그리고 후즈팬 룰렛 이벤트. 이거는 제가 그때 사정 때문에 못 가서 일괄 양도로 해서 구했었고요. 이제 일괄 양도 받았던 거는 분철을 해서 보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뭐가 많은데 제가 솔직히 말해서 미공포 종류가 너무 많아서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지금 앞에 컴퓨터 있거든요. 그거 달별 언니가 올려놓은 리스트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일 최근 거. 이거는 모켓샵 1차. 눈물을 먹으면서 구했던. 그리고 이거는 마뮤테. 이거는 나오자마자 그때 제가 현주가 나왔었거든요. 현주 언니가 나왔어서 지원 언니 나온 분이랑 같이 교환을 했어요. 비트로드 1차, 한스뮤직, 모켓샵 2차, 점프업. 점프업 진짜 사이즈가 크더라고요. 다른 포카보다. 이거는 에버라인 2차 영통. 이거는 지마켓 글로벌 1차. 에버라인 크리스마스. 제가 이번 미공포 중에 좀 좋아하는 모켓샵 3차.
질마켓 글로벌 2차. 제가 이건 울면서 <laughs> 그때 럭드 현장에서 교환을 받았던 럭키드로우 비트로드. 이게 지금 가지고 있는 포카 중에선 제일 좋아하는 미공포예요. 그리고 에버라인 5차 영통, 에버라인 5차 대면 끝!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포토카드를 소개해봤습니다. 여기서 제일 최고로 좋아하는 포토카드를 꼽자면 저는 진짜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럭키드로우, 그냥 팬싸 착장도 아니고 무대 착장도 아니고 사복 입고 찍은 게 제일 예쁘고 제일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자주 들고 다닙니다. 끝내기 전에 번외로 이거는 제가 지원이 포카를 제외한 포카들을 모아놓은 바인더인데요. 일단 표지, 이거는 비트로드 럭키드로우 연정이고, 이거는 한스뮤직 1차 연정이, 이거는 에버라인 1차 연정이 미공포, 이거는 에버라인 2차 대면 도희 미공포일 거예요. 세미 와이글로벌 미공포, 세미 모켓샵 1차 미공포, 여기서부터는 엘포예요. 그냥 도희 것도 있고 중복도 있고 현주도 있고 이렇게 세미도 있고 이렇게 끝. 그냥 진짜 별 뭐 제가 뭐 이번에 많이 산 것도 아니고 그래서 별로 없어요. 이렇게 끝!
Your pretty eyes make me smile and your little.